꾹꾹이 건들면 다리를 꽂아요. 조심해. 꾹꾹이를 터월로 봤나요? 꾹꾹이는 그냥 터월이 아니에요.
아니, 얘 숨 막히겠다.
목젖이 무사하고 싶으면 조용히 해.
토끼.
토끼 무슨 누아르 같지 않아?
토끼가 오빠 잡았어요. <laughs> 토끼 카리스마 토끼.
어, 카리스마 있어.
북한산 대장 털은 나다.
손위치 뭐야?
아, 귀여워.
가만히 있어.
오빠 제압했어. 이 순간은 토끼가 서열 1위.
자냐야, 왜 이렇게 아슬아슬한 걸 좋아하는 거야? 응? 왜 똥꼬? 똥꼬 들어가. 들어가. 똥꼬 넣어. 아, 몰라, 몰라. 응? 움직인다. 야. 아니야. 무서워 죽겠어. 떨어질까봐. 어.